안녕하십니까, 정정이랍니다.
새끼 뭐야?
오늘은 라벌에서 특별한 챌린지를 해볼 건데요. 바로 이 무기 중에서 보조무기 중급들이죠. 이것만 써서 한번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랜덤으로 사람을 뽑아서 말이죠. 실력이 안 좋지 않냐라고 하시는데 그걸 제가 리볼버는 잘 씁니다. 그러니까 한번 제가 이 리볼버만으로 사람 한 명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은 가능성 있는 건 일단은 빅 아레나밖에 없고요. 가능성.
이 뭔 개소리야!
사람들이 다 도크라네요. 부드러하네 사람들이 다. 제가 지금 보조 무기로만 이겨야 되기 때문에 일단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저격총 일단 리볼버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소리가 들리긴 한데 일단은 리볼버. 아, 잘못 돌렸어요 지금. 큰일 났어요 저. 네. 아, 리볼버로만 하기엔 좀 쉽지가 않네요. 아무튼 근데 답이 없기 때문에 일단 슬쩍 올라가서 많이 때렸어요. 빼주고요. 한번 슬쩍 빼주다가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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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한 명 컷, 한 명 컷이에요. 아, 근데 피가 없네 제가. 이거 잘하면 이기거든요. 제발 사람들 다 못하면 제발. 잘못하면 이긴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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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자, 이러면 일단 한번 빼줘야 되고요. 빠르게 튈게요. 이게 제가 지금 보조무기 때문에 무기가 다 봉인된 상태이기 때문에 잘해야 돼요 일단. 자, 이제 점점 해주고. 교전. 아, 죽었어요. 아, 이거 어차피 시간 뻐겨 죽어도 죽일 수 있나? 아, 피가 없네요.
아니, 나 지금 이거
아,
그냥 그거 먹어?
이길 수가 없는 피였네요. 아, 아쉽네요.
아, 근데 여기 바나나는 왜 자꾸 여기다 막 먹고 그냥 놔두는 거야?
다시 리볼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잡음이 계속 들리네요. 제가 아까 초반에 지금 너무 많이 죽었어요. 네, 많이 때렸어요. 저 5점 같은데. 일단 데미지.
진짜 들어가요. 몇 컷? 아, 이거 죽여야 되는데 이거 제가 지금 두 명 다 죽였거든요? 제발 할 수 있겠죠 이거? 지면 말이 안 되거든요?
뭐 더 떨어뜨려 있어. 그리고 너 내가 뭐라고 했어? 어? 하지 말라 했지?
너무 좋아요 이거 지금. 일단 이기는 건 당연한 거고요. 자, 다시 한번 리볼버로 1대1이군.
통화하는 게 그냥 짜증나는
이거 잘하면 이길 수 있어요 지금. 컴퓨터가 한 명도 없네. 다 오토는 아닌가? 다 오토는 아닌가? 머리 머리 머리. 이거 칠 수 있어 이거. 아, 이거 이길 수 있을지. 아, 맞아요. 너무 좋아요 지금. 너무 좋고요. 이거 설마 3대1 가나? 아, 스프레이. 아, 이거 이길 수가 없어요 밀려고. 이게 힘들거든요 지금. 연막탄. 연막탄 되죠. 옆으로 빠졌어요. 빠졌어요. 아, 이거 예측샷 써보지만 힘들거든요 이거 예측샷이. 일단 장전 해놓고 일단은 완전 그냥 따다다다 해놓은 것도 괜찮은데 일단 돌진 먼저 하네요. 아, 저기 상대편 한명 빠졌죠? 카이저 준비해요. 아, 다 빠졌네요. 저기도 다 빠졌고요 지금. 근데 아, 이거 이길 수가 없는데요 지금. 제가 지금 여기서 죽어버렸네요. 제 시체, 내 시체. 아, 이거 졌네요. 아, 이거 제가 지금 보조무기만 써야 되기 때문에 이게 지금 제가, 제가 저기서 총이었으면 다 한 방에 죽일 수 있었는데. 일단은 살짝 옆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저는 옆으로 들어가기만 하면 되고. 예? 저보고 이걸 하라고 지금. 힘든데요 이거 지금 많이 피가 없어가지고.
잠깐 wait!
정정이가 남은 두 명을 죽이고 쌉 캐리를 할 것 같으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아, 2명 남았는데.
PPL라 가지고. 아, 총알이 없거든요. 어디지? 아, 저기 있었네요. 아, 다 딸핀데. 집중 좀 할게요.
지랄하고 자빠졌네.
아씨. 죽였어요, 일단. 야, 이거 지금. 아, 좀 많이 무서웠어. 아, 컨트롤 좋아요. 아, 힘들죠, 이거. 리볼버만 쓰긴 쉽지 않은데, 일단은. 아, 이거 짜증나네, 지금. 어디 있을까? 이거 지금 상대 뻑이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오, 나이스 워시네. 비틱을, 아, 저기서 좀 쓰고 싶은데 참을게요. 일단 챌린지는 챌린지니까. 이거 지금 제가 많이 나오거든요, 이거 지금. 아, 에임이 너무 안 좋아요. 아, 무빙 치면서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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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많이 때렸죠.
아, 씨, 아, 죽었어요. 아, 저거 죽으면 안 되는데. 죽으면 이거 이기기 힘든데 지금. 막탄 하나? 저기 저. 아, 이거 저격수 좀 쓰고 싶다. 진짜 진짜 저격수 좀 쓰고 싶은데. 쓰면은 이겨드릴 수 있는데 3대2. 이게 안 돼. 좋아요 이거. 살짝 지금 계속 안 맞고 뒤풀 해주면은 살 수 있는데 이거 지금. 아, 근데 이거 시간이 너무 없어요. 아, 질 수밖에 없는데. 아, 일단 첫 번째 판은 졌네요. 아, 다 무게인 것 같은데 단검은 솔직히 아니죠. 슈팅, 스프레이도 제가 너무 불리해서 아레나로 일단 가보도록 할게요. 컴퓨터 대 컴퓨터거든요. 이러면 일단 오토는 확정 아니고 이번에는 또 리볼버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 이번 판 이겨봅시다. 아, 저기 안 맞네요. 까비에요. 살짝씩 무빙 치다가. 왜 이렇게 무빙 좋아해? 아, 오케이, 좋았어요. 이번 판에도 이겨야 될 것 같은데. 아, 에임이 너무 낮았어 이번에는. 안돼. 여기서 딱 깔치 맥스 좋았는데. 아, 이렇게 하고 한 대 더. 나이스. 좋아요. 지금까지는 아주 좋아. 이 상태로만 쭉쭉 가주면은 이길 수 있거든요. 뭘 던지실라고? 연막탄? 이쪽으로 올 거 알고 있거든요. 이쪽으로 올 것 같거든요, 지금. 연막탄에 이렇게나 많을 깐다라. 여기 있죠. 제 눈은 못 속입니다. 후. 이 상태로만 가면 무조건 이기거든요. 여기서 이제 얼총이나 막 RPG 같은 게 나오지 않는 이상 절대 못 이겨야죠. 머리 빼꼼? 빼꼼샷? 빼꼼샷? 아, 빼꼼샷 실패.
상대 포기 설마? 포기 아니죠, 상대? 저기 상대분 포기하신 거 아니죠? 보조 무기로만 하고 있는데 쓱. 나 이거 죽어요. 위험한 거 그래서 나이스. 깔끔하게 5대 0으로 제가 승리를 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안녕. 다음 시간에 봬요.